골프, 테니스, 배드민턴 등 생활체육 후 자주 느껴지는 엘보우 통증. 통증이 있는 엘보우 착용. 출력 주파수 이십칠 점 일이 메가헤르츠의 고주파로 족저근막, 엘보우 환부까지 통증 완화. Made in Korea. 지엠피 받고 제조. 식약처 산하 안전정보의료원 인증. 안전성, 유효성 모두 검증된 의료기기. 통증 완화 됩니다. 원터치 버튼, 간편한 사용. 무선 충전 방식 하루 이십 분. 집에서 티비 보거나 쉴 때, 운동 후 휴식할 때, 외출 후 돌아와서 언제나, 사무실에서 일하면서도 충전만 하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한 충전. 무선 충전 방식. 의료기기로 통증 완화. 작고 슬림 보관 오케이. 족저근막 통증 완화, 엘보우 통증 완화. 기억하세요. 의료기기 발보우.